하나, 둘, 셋.
지금처럼 최선을 다한다면 힘든 시기도 곧 지나갈 거라고 생각합니다. 서울성모병원 화이팅입니다.
우리는 잘하고 있습니다. 화이팅!
우리나라와 우리 병원에 닥친 이 어려운 COVID-19라는 질환에서 함께 잘 이겨나가면 우리 병원을 지킬 수 있고 나라를 지킬 수 있습니다. 다 함께 힘냅시다.
우리 모두가 안전하게 함께 생활할 수 있는 날들을 위해 조금만 더 힘냅시다. 화이팅!
함께 동행하고 함께 웃으며 함께 힘을 내었으면 좋겠습니다. 화이팅!
서울성모 화이팅!
서울성모병원 교직원 여러분들 모두 힘내세요. 화이팅!
조금만 더 노력해서 코로나를 이겨냅시다. 화이팅!
서울성모병원을 응원합니다. 서울성모병원은 저희가 지키겠습니다.
네, 이번 코로나 사태로 진짜 모든 직원분들이 현관에서 출입 통제서부터 해서 굉장히 여러 분야에서 다들 고생하시는데 우리가 이렇게 다 한마음으로 힘을 합쳐서 열심히 하니까 잘 마무리될 것으로 기대합니다.
서울성모병원 모든 교직원들, 우리가 영웅입니다. 서울성모 화이팅!
모두가 힘든 코로나 정국, 우리는 잘 이겨내고 있습니다. 대한민국 서울성모병원 화이팅!
다들 힘들고 어려운 시기이지만 서로 협조하여 코로나를 잘 이겨냈으면 좋겠습니다. 우리 모두 힘내요.
우리 모두 잘하고 있어요. 안심하세요.
이 또한 지나가리라 하는 말이 있습니다. 조금만 참고 같이 노력해 주시기 바랍니다. 우리 모두 힘냅시다.
현장에서 항상 최선을 다하는 저희 직원분들 항상 감사드립니다. 서울성모 파이팅!
힘든 시기지만 서로서로 도와가며 다 같이 이겨냅시다. 서울성모 화이팅!
모두 조금만 더 힘내세요. 화이팅!
조금만 더 힘내서 다 같이 극복해냅시다. 화이팅!
코로나는 가라! 환자들은 우리 서울성모병원이 지킨다. 최전선에서 싸우고 있는 우리 교직원 여러분 모두를 응원합니다. 화이팅!
서울성모병원 교직원의 희생과 헌신에 항상 감사드리고 있습니다. 힘내라 대한민국, 힘내라 서울성모!
우리 모두 조금만 더 힘을 내 이겨냅시다.
코로나19를 극복하기 위해 노력하는 모두를 응원합니다. 화이팅!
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다. 서울성모 화이팅!